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미술 작품을 둘러보고 네모 감상을 해봅시다. 작품을 하나 보면서 시작해봅시다. 이 작품은 유명한 현대미술가 앤디 워홀의 꽃들이라는 작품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그림을 집중하여 들여다봅시다. 자, 이제 여러분이 작품에서 알게 된 것, 느낀 것 등을 작품과 관련해서 자유롭게 말해보세요. 쉽게 말이 떨어지지 않죠? 현대미술 작품들은 이렇게 집중해서 보아도 뭐가 뭔지 제대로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모 감상을 해볼 겁니다. 질문에 답하며 여러분의 감상 능력을 키워봅시다. 준비물은 접착메모지, 도화지입니다. 먼저 도화지는 모둠별로 한 작품당 한 장을 준비한 뒤 두 번 접어 사 등분이 되도록 해봅시다. 첫 번째 칸에는 무슨, 두 번째 칸에는 왜, 세 번째 칸에는 더, 네 번째 칸에는 재해석이라고 표시합니다. 이 도화지에 우리 모둠의 감상을 붙여 생각을 공유할 겁니다. 첫 번째 작품은 빈센트 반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 라는 작품입니다. 어디선가 많이 본 작품이죠. 감상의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겁니다. 메모지에 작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살펴보고 적어봅시다. 밤하늘에 별빛과 달빛이 퍼져나가고 구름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네요. 여러분의 상상력을 더해서 생각을 적어도 좋습니다. 다 적었다면 친구들과 메모지를 비교해보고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두 번째 단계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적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그렇게 말했는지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저는 어두운 하늘 색깔 물감 위로 노란 빛들이 점점 퍼져나가듯이 연하게 칠해져 있어서 별빛들이 퍼져나가고 있다고 썼고, 하얀 구름이 물결처럼 구불거려서 구름이 밀려오는 것처럼 보인다고 적었습니다. 이처럼 작품에 쓰인 색, 모양, 표현 방법, 느낌을 바탕으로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를 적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친구들의 생각도 들어보세요. 세 번째 단계는 더 찾을 수 있는 것 알아보기입니다. 다시 그림을 살펴보고 새롭게 눈에 띄는 것을 적거나 상상력을 발휘하여 이야기를 적어봅시다. 자세히 보니까 그림에 작은 마을들도 있고 나무가 불꽃처럼 솟아오르는 모습도 보입니다. 아래에선 축제를 하는 걸까요? 이런 식으로 더 찾을 수 있는 것들을 적어봅시다.
마지막 단계는 재해석하기입니다. 작품을 다시 한번 집중해서 감상해 봅시다. 작품 속에서 가장 눈에 띄거나 인상 깊은 것 하나를 정해 새로운 메모지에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아래에는 왜 그것을 그렸는지 이유를 적어봅시다. 집중해서 그림을 보니 구름이 가장 눈에 띄는군요. 구름 모양을 따라 그리고 그 이유를 적어보겠습니다. 밤하늘의 구름이 마치 물결치는 파도와 같아 가장 인상 깊었다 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여러분도 가장 인상 깊은 것을 간단히 따라 그리고 그 이유를 적어봅시다. 그리고 친구들은 어떤 것을 그렸는지 살펴봐야겠죠. 이제 우리 반 친구들과 감상 내용을 공유해 봅시다. 아까 무슨, 왜, 더, 재해석이라고 각각 적었던 것 기억나죠? 도화지 칸에 맞게 감상 메모지를 붙여봅시다. 무슨에는 첫 번째 단계였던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메모지를, 왜에는 두 번째 단계였던 무엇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였는지에 대한 메모지를, 더에는 세 번째 단계인 더 찾을 수 있었던 것에 대한 메모지를, 재해석에는 인상 깊은 것을 그린 메모지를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든 친구들의 메모지를 도안에 함께 붙이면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한눈에 다 살펴볼 수 있겠죠. 어느새 한 작품에 대한 네모 감상을 완성했네요. 아래쪽에 이어서 다른 작품들을 네모 감상해보고 친구들과 이야기 나눠봅시다. 현대미술 작품을 자세히 감상하고 정리할 수 있는 네모 감상. 여러분도 네모 감상을 통해서 미술 작품을 자세히 감상해봅시다.